Ready?
제 작업장을 공개할게요. 이게 바로 제 작업 책상이에요. 우선 저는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고요. 메모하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메모장 항상 옆에 있고, 그리고 과자. <laughs> 이건 외장하드고요. 그리고 이건 예전 맥북 에어인데 이제 워드 작업할 때는 요걸로. 먼지야. 뭐해? 먼지야. 그렇게 가만히 있었어요? 엄마 옆에 작업하는데 꼭 옆에 붙어있고 싶지. 먼지야, 어떻게 밖에 나갔어? 어떻게 밖에 나갔어? 왜 이렇게 밖에 서 있어? <laughs> 먼지야, 보여? 그 밖에서 여기 안 보이거든요, 잘. <laughs> 그냥 시커멓게 보이는데. 먼지야, 들리지도 않나 봐요. 먼지야?
먼지 뭐 하고 있는 거지?
그걸 몰라. 시커멓게 보이거든, 안에가. 이렇게 베란다에 나가면 베란다에 발코니 이렇게 생겼어요. 뚜두두두두두두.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요. 좋죠? 네, 저쪽 방으로 이제 연결이 돼 있어요. 두두두. 여기가 입구고요.
이 방은 두 번째 방이에요. 지금 가구가 별로 없어서 목소리가 많이 울리는 방인데 스튜디오로 사용도 하고 있고, 먼지가 좋아하는 담요예요. 그래서 먼지가 맨날 여기서 혼자 와서 자요. 지금도 혼자 왔습니다. <laughs> 자기 거를 만졌다고 온 것 같아요. 되게 좋아해요. 먼지야, 거기서 맨날 자지. 혼자 와서 여기. 그리고 출장을 거의 진짜 자주 가서 캐리어는 항상 옆에 있고요. 먼지의 돼지 친구도 있고, 그리고 유튜브 하면서 저의 유일한 아이템 삼각대 9,000원? <laughs> 그리고 창문을 이제 흰색인 줄 알고 칠했는데 하늘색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이사 가야 돼서 이제 이사 박스가 몇 개 있어요. 먼지야, 졸아? 좋아? 이렇게 돌면 바로 와인밭이에요. 먼지는 딱 요 코너에서 와인을 수확하는 시즌이 왔어요. 이렇게 와인길이 펼쳐집니다. 이렇게 오다 보면은 이렇게 그냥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. 엄마 기다려주는 거야? 먼지, 컴! 아이고 이뻐 우리 먼지. 먼지야, 날씨 너무 좋다. 그림자 뭐야, 너무 귀여워. 그림자 인형 같아.
먼지가 제일 시끄러워요.